먼저 코오롱인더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린님께서 댓글을 주셨는데요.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코오롱인더 진단 부탁드립니다. 저번에 남겼었는데 안 돼서 다시 도전합니다. 매수가 사만 원, 비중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꼭 부탁드려요 라고 댓글을 주셨어요. 오늘 시가는 사만 이백 원이었고요. 지금은 사만 천이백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 주세요.
이 정도면 좋다.
이 정도면 좋다.
그래, 이 정도면 됐어.
네.
아휴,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가봐, 가봐.
아휴.
아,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다. 아, 뱅커.
네. 네.
이 정도면 됐어, 됐어, 됐어. 내년에도 근무해.
뭐가 된 거죠?
어, 내년에도 근무해.
<laughs> 네.
예, 이 정도면 됐어.
<laughs>
예. <laughs> 지상파 가서 <laughs> 엄기준 씨 만나봐야 되는데.
네.
<laughs> 안타깝습니다.
엄기준 씨를 초청하면 되죠, 저희가. 네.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laughs> 당연하죠.
예, 그럼 이 자리는 제, 전 쫓겨나는 겁니까?
네. 아니요, 같이 하시는 거죠.
엄기준하고 저하고 같이 앉으면 제가 오징어 될 텐데.
<laughs> 네. <laughs>
<laughs> 저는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절대 안 됩니다.
예, 제가 지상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정도면 됐다.
네.
지금 신한금융투자에 나온 지금 보고서를 좀 읽어보니까요. 목표 주가를 지금 오만 원으로 제시하고 수소 기대감, 실적 기대감으로 내년 좀 기대된다라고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내년 코오롱인더 영업이익을 천구백칠십억으로 작년, 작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정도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면 되겠는데, 다만 이게 급성장한 성장 산업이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급상승하면서 계속 치고 올라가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네. 음. 네. 네. 음. 어.
완만하게 상승하다가 조정 나왔다, 완만하게 상승 나왔다, 조정 나왔다, 그런 식의 움직이지 않을까 좀 보고 있고, 내년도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저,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음. 음. 네. 아, 사십 퍼센트밖에.
예, 그러니까 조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 나와줘야 쫙쫙 치고 올라가는데요.
네. 네.
요렇게 된다 그러면 주가가 완만하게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다른 종목도 쫙쫙 치고 올라가는데 내 종목 천천히 올라간다고 해서 또 잘못 종목 갈아탔다가 또 손실 날 수도 있으니까 이 종목 한번 노렸으면 한번 끝까지 한번 가져가 보라 말씀드리고 싶은데, 한번 차트를 보면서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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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코오롱인더. 자, 이 실적이 크게 팍팍 개선되지 않다 보니까 코로나십구 이후에 급락한 후에 주가 이제 급락 이제 만, 만회는 됩니다. 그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천천히 올라가요.
네.
천천히 올라가고 실적 얘기 나와주고 이렇게 되면 한 번씩 올라줬다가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완만하게 기고 한 번 또 완만하게 올랐다가 옆으로 기고 이렇게 해서 지금 사만 천 원, 최저가 이만 원에서 사만 천 원까지 올라갔는데요. 자, 이 가격을 보면 지금 코로나십구 떨어지기 전 가격인 오만 원대, 최고가 오만 원대까지 아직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다른 종목들 코로나십구 떨어진 가격을 이미 다 회복하고 올라가고 있는데 이 종목을 아직 회복 못했다는 거는 그만큼 실적 개선 기대감이나 성장성이 투자자들의 관심이 좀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음.
거기에 맞춰서 지금 거래량도 별로 이렇게 다 완만하죠.
어, 네.
보시면 외국인이나 기관들도 들어오지 않고 시장에서 중심에서 좀 멀어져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올라가거나 떨어지지는 않겠지만 어, 크게 올라가지도 않고 뭐 크게 떨어지지도 않을 그런 움직임이 내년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기업 가치 특별히 변화가 있지가 않은 한. 그런데 좀 이 정도 올라간다 그러면 내년에 실적이 개선된다 그러면 앞에 올라갔지만 코로나십구 최고가 떨어지긴 가격 한 오만 원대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좀 뭐 장기적으로 놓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내년에 차라리 올라갈 수 있는 업종 테마별로 좀 바꾸시는 것이 수익률 좀 더 예, 좋지 않을까 싶, 예, 싶은데, 뭐 이 종목을 좀 안전성을 추구한다 그러면 코오롱인더 좀 더 들고 계셔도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코오롱인더는 실적이 개선되지 않을 종목은 아닙니다. 하지만 급등세가 나타날 종목은 또 아닌데요. 시장의 관심에서는 조금 멀어져 있는 종목입니다. 거래량을 방금 보셨을 텐데요. 그래 큰 거래량은 없습니다. 완만한 상승세가 예상이 되긴 하지만 급등세는 없으니까요. 다른 종목에도 관심 가져보시고 혹은 안전한 투자를 원한다면 종목 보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